안녕하세요, 개미입니다. 자, 오늘은 GOTVG 랭킹 1위 저. <laughs> 말이 안 되죠, 그죠? 예, 제 기술이라고 하긴 어렵고요. 두 분의 기술을 좀 착안을 해가지고 흉내를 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유명한 선수분이신 자지선다님. <laughs> 연속으로 잡기. 다들 아시죠? 연속으로 잡기 <laughs> 무서운 자지선다님과 그리고 중국 초고수, 템진 초고수분이신 1628314님의 기술을 두 가지 착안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 경험, 이제 컴퓨터 패턴을 분석한 제 경험이고요. 그걸로 플레이를 했고요. 아, 연속으로 잡기 욕하지 마십시오. 죄송합니다. 하지만 빨리 깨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자, 두 번 퍼펙트. 아주 깔끔하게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오늘 30번 one coin을 하고요. 플레이 시간은 22시간이었거든요. <laughs> 거의? 자, 여기서 굉장히 독특한 장면이 나올 거예요. 잭 스턴이거든요, 지금. 이게 절명 콤보인데 여기에 대시 뇌격탄까지 들어가면 되는데, 아, 지금 안 넣었어요. 이상하게 제가. 그러면 47초에 마무리가 되는 컷이 나옵니다. 오늘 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하면서. 자, 오늘 좀 욕먹을 짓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laughs> 우라잡기를 엄청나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교로 봐주세요. 아무래도 저도 고티비지에 한번 랭킹 1위로 등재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총 플레이 시간은 13분 40초 컷인가? 아마 13분 40초 컷이 맞을 거예요. 대신 애격판으로 확실하게 마무리 졌습니다. 아, 10, 죄송합니다. 거꾸로 됐네요. 14분 32초 정확하게. 아무래도 템진이 잡기 grappler류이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요. 또 이게 또 가장 빠르다고 자부할 수가 없어요. 일반 저희 용호의권의 공략 방법을 아시죠? 여러분들도. 잡고 넘긴 다음에 그냥 장풍 쓰면 되잖아요. 그게 이제 원래 용호의권의 표준 공략법이거든요. 그렇게 해도 은근히 플레이 때 빠른 speedrun이 가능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저희 자지선다님과 그리고 1628314님의 기술을 많이 따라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만 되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 이 단조로운 플레이가 나오니까. 물론 이것도 재미가 그렇게 있진 않을 거예요. 우라잡기만 계속 나오니까. 자, 하우쇼 코겐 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도 강호의 의리. <laughs> 저희 고정 겜도리님이 자주 말씀하시는 멘트인 강호의 의리는 지켜야겠죠? 이렇게 유리 상의를 강호의 의리라고 불립니다. 이 멘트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겜도리님. 자, 일단 첫 번째는 왕장풍으로 가고요. 17초를 주는데 여기서 6번 성공하면은 가장 빠르게 컷을 할 수 있는 게 10초가 됩니다. 여기서 한 번이라도 실수가 생기면 9, 8, 6까지 깎여버려요. 그래서 4초를 여기서 손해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고티비지가 미스터빅에서 너무 멈춰버리는 거야. 잠깐만, 미키잖아. 자, 미키는 왠지 그분이 생각나가지고 무조건 우라잡기를 써줘야 될 것 같거든요. 저를 욕하지 마십시오. 이 미키와 템진은 원래 숙명에 우라잡기가 들어가야지 재밌는 거죠. 미키가 템진이면 개빵이 들어가야 재밌고. 아, 얄밉게 생겼어요, 템진. 하는 짓도 얄미웠고요, 방금. 아, 미키 스테이지 음악이 제일 좋아. 아, 일어나자마자 우라잡기. 미키 정신 못 차려요. 도망가고 싶겠죠. 하지만 도망갈 수 없습니다, 오늘은. 깔끔하게 끝. 이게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미스터빅이 이 고티비지에서는 레벨 8로 할 때는 원래 레벨 8에 버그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게임이 멈춰요. 근데 이제 템진에서 멈출 때도 있고 다른 스테이지에서 멈출 때도 있고 이게 버그거든요, 용호의 권만에. 그래서 용호의 권은 레벨 8로 차라리 speedrun을 하는 것보다 4로 하는 게 더 편해요. 이 레벨 8에서는 버그가 있어서 미스터빅에서 지금까지 30번 총 no die clear한 것 중에 미스터빅에서 29번이 멈추고 지금 하나 살아남은 게 이 영상이거든요. 오늘 제가 22시간 플레이했다는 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스터빅을 그 사이에 30번을 클리어를 했는데 그때 멈춰버렸어요, 다. 아, 이제 미스터빅 아주 오늘 치가 떨립니다. 치가 떨려. 아, 이 고티비지에서는 레벨 8로 녹화를 이거 외에는 이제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 <laughs> 그냥 요 랭킹 하나 등록된 것만으로 그냥 소원을 풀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캐릭터는 엄두가 안 나요. 미스터빅이 계속 정지가 되니까. 자, 이번엔 템진. 방금 실수를 해가지고 시간이 완전히 오버됐거든요. 맨 처음에 뒤로 뛸 때 용격권을 칠 때 나도 같이 용격권을 쳐야 되는데 지금 실수했어요. 다시 바로 잡아서 뇌격탄 들어가고요. 저렇게 점프 깍두치기 나면 제가 벽반동을 하고 뒤로 날라 올라가. <laughs> 2단 기탄벽. 아, 좋아요. 깔끔하게. 오늘 모든 캐릭터의 이 패턴을 전부 다 분석이 다 끝난 것 같아요. 여기서 용격권, 점프, 강킥, 우라잡기, 그 다음에 대시, 약킥, 뇌격탄, 그리고 다시 점프, 강펀치, 그 다음에 다시 우라잡기. 이게 여기서 우라잡기가 안 된 거예요. 이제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계속 뛰어다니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계속 40초 안에 끝내고 싶은데 저는 기준을 40초로 잡았거든요. 이 한 라운드 클리어하는 거를. 물론 더 빨리 끝낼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으로 40초가 좀 날 것 같았어요. 근데 지금 한참 넘어가는 수치죠. 요게 요번에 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 방금은 오히려 죽을 뻔했어요. <laughs> 21초에 그래도 클리어를 합니다.
오히려 이 앞전에 29번 클리어할 때는 45초, 47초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20몇 초짜리도 나오고 미스터빅을 기어이 넘어갔기 때문에 이 영상을 겨우 살린 거거든요. <laughs> 그리고 22시간 하니까 목이랑 지금 근육이 팔이랑 어깨랑 완전히 다 저려. 그래서 평상시에 나오던 대시 뇌격탄 컨트롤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 컨트롤이. 그러니까 와, 이게 게임을 10시간 넘어가자면요 완전 말려버리더라고요. 자, 기사라기 에이지 여기서 방금 좋았던 장면이 나왔는데 방금 점프킥이 헛나가고 우라잡기는 들어갔죠? 기사라기 에이지는 기상시간이 다른 캐릭터보다 조금 더 빠릅니다. 그래서 우라잡기를 할 때 템진이 조금 더 한 템포 늦게 뛰어야 돼요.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자, 이거 one coin 하시는 분들 좀 도움이 되시라고 그래도 같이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템진으로 조금 천천히 뛰고 있는 거예요. 이걸 조절해야 됩니다. 컨트롤로 계속. 파세탄 뇌격탄. 자, 44초 컷. 진짜 몇 번을 영상에서 퍼펙이 계속 나와서 가던 게 있었는데 45초 단위로. 그게 빅에서 또 멈췄어. <laughs> 여러분 미치고 팔짝 뛰게 되니까요. 자, 존의 클리어 방법은 대시하면서 약킥으로 가드에 살짝 걸치게 한 다음에 캔슬로 용격권을 쓰면 90%를 맞아요. 용격권에. 그 다음부터 우라잡기 계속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또 여기서도 실수가 나왔네요. 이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야, 우라잡기 한 번이 미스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시간을 더 지체하게 됐습니다. 자, 약킥으로 저렇게 걸치고 용격권을 써도 되지만 아래 하단 강펀치를 치고 용격권을 써도 그래도 들어가거든요. 그거는 좀 확률이 낮습니다. 70% 정도로 확률이 떨어져요. 자, 우라잡기. 연속 우라잡기. 이제는 봐주지 않죠. 한 번 놓치니까 그냥 독이 올랐어. 그냥. <laughs> 진짜 자지선다님처럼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자, 존도 이번에 넘어가고요. 자, 료가 어려운데요. 료는 처음에 로우 킥을 잘 때려야 돼요. 로우 킥을 잘못 때리면 저 잉스포각을 정확한 거리를 맞춰가지거든요. 어휴, 실수. 하지만 료도 실수해서 승룡권을 때렸습니다. 자, 이제 마의 우라잡기에 걸렸어요. 자지선다님이 재림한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막타도 기탄벽으로 멋있게 때리려고 때리는 것보다 저렇게 우라잡기로 맺혀버리는 게 1초를 더 아껴주더라고. 오늘 아주 이골이 난 것 같아요. 이거 연구하다가. 자, 이거 로우 킥이 잘 맞아야 됩니다. 잉스곽하고 대쉬를 최대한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지금 대쉬가 못 들어갔죠? 이게 왜 그러냐면 내 팔이 힘이 떨어졌어 지금. <laughs> 어우, 다행히 우라잡기가 들어갔어요. 내 팔의 힘이 떨어져서 앞으로 두 번 딱딱도 안 돼 이게. 와. 파세탄 뇌격탄. 자, 1628 314님의 멋진 기술.
자, 실수가 두 차례나 발생을 한 묘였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클리어를 했고요. 다음은 이제 기력 올리기입니다. 아까는 아주 보기 좋게 실패를 했는데 두 번째도 실패를 할까요? 뭐든지 첫 큐에다 그냥 눌러버렸거든요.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laughs> 요번엔 잘 얻어 걸렸어요. 그래도 거목이 쓰러집니다. 템진의 약킥에. 자, 다음 스테이지. 이번엔 킹. 자, 킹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베놈 스트라이크를 적게는 한 방, 많게는 두 방, 저렇게 안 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그냥 로우 킥 때리면 돼요. 로우 킥이 맞으면 저렇게 우라잡기가 들어가지만 로우 킥을 가드하면 토네이도 킥을 쓰거든요. 100%. 그때 이제 숙여 있다가 다시 우라잡기를 잡으면 되거든요. 굉장히 킹은 공략이 쉽습니다. 하지만 이 처음에 베놈 스트라이크 두 방을 쓸 때 두 방을 내가 실수로 장풍을 지우려다가 맞으면 스턴이 된다는 사실을 꼭 염두에 두시고요. 자, 저렇게 하나 없애고 두 개 없애고 로우 킥, 그 다음에 대시 뇌격탄 치고, 그 다음에 점프킥, 기탄벽 스턴. 자, 다시 우라잡기 안정적으로, 다시 기탄벽, 강호의 의리를 보여야겠죠. 이런 이런 이런, 안 돼, 안 돼. <laughs> 아, 화면을 기탄벽이 다 가려버렸어요. 아, 이 강호의 의리를 반쪽밖에 지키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는 리파이론입니다. 리파이론은 가장 좋은 절명 콤보가 있는데 뒤로 backstep을 저렇게 하다 보면, 아, 요건 실패한 거예요. 원래는 저 진공공전조라고 왕장풍을 쓰거든요. 리가 backstep 하면. 그러면은 그 왕장풍을 앞으로 뛰어넘고 그리고 벽에 튕겨서 돌아서 나오는 걸 기탄벽으로 맞춘 다음에 대시 뇌격탄으로 치면은 무조건 이게 절명 콤보가 완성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용격권까지 때리면은 그 세 가지 동작이 스턴이 되고 피는 3분의 2가 다 날아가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실패를 했어요. backstep을 할 때 바로 리가 인식을 해가지고 진공공전조로 떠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면 꼭 앞으로 와서 강킥으로 점프를 친 다음에 그 다음 그냥 철손톱을 하거든요. 아마 요번에도 이게 실패할 겁니다. 요렇게 철손톱. 항상 요 패턴이 리는 반복이에요. 야, 그냥 안 되는 김에 그냥 거절했습니다. 기탄벽으로 카운터 치고 다시 기탄벽. 여기서도 아, 뇌격탄을 썼어야 되는데 기탄벽을 썼어. 아, command miss. 이거 죽겠는데 잘못하면. <laughs> 리가 실수했어요. 왜 거기서 철손톱을 하나요? <laughs> 다행히 주사일색으로 살았습니다. 요번에 아, one coin 안 될 뻔했어요. 자, 다음 스테이지는 리파이론 다음에 아, 미스터빅까지 왔네요. 이 지긋지긋한 미스터빅. 아, 오늘 29번을 나를 정지시켜서 가로막았던 미스터빅. 자, 미스터빅의 처음에 공략은 뒤로 벽반동 삼각 점프를 하면은 그 대신 공격을 절대 command 입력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blaster, grand blaster 쏘거든요. 그때 타 넘어가고서 가만 냅두면 미스터빅이 괜히 앞으로 점프를 해요. 그러니까 아마 다음 라운드 첫 번째 장면에서 보이실 겁니다. 제가 벽반동으로 삼각 점프를 하면 미스터빅은 블래스터 쓴 다음에 앞으로 점프를 할 거예요. 그때 아이고 아이고 내가 공격을 했어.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를 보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약킥을 끝부분에 걸치고 기탄벽을 두 번 쏘면은 걸어와가지고 맞습니다. 이 미스터빅은. 자, 오늘 패턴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이거 아까 나왔을 때 설명을 하면 좋은데, 말로는 조금 이해가 안 가실 수가 있습니다. 템진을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이게 29번째에서 30번째 클리어하는 때였거든. <laughs> 이거 쉽게 잘 안 되더라고. 포기가 잘 안 되더라고 하다가, 이것만 넘어가면 되는데 자꾸 기스를 못 가니까 미스터빅에서 자꾸 막혀서. 아예 게임이 정지돼가지고 진행이 안 돼요. 그냥 버그로 그땐 꺼버려야 되거든요. 그런 버그가 있거든요, 용호의 권이. 자, 요번 기스 스테이지에서 얌생이는 제가 요번에 그 용호의 권 연구 개박사 채널에서 <laughs> 저희 그 찐 굉장히 잘하시는 고수분이 있어요. 그분이 요거를 보여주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착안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개박사님. 어우, 이거 진짜 요긴하게 썼어요. 이 기스아웃에서 이렇게 잡는 게 가장 빠르더라고. 자, 이렇게 해서 기스아웃 클리어를 했고요. 총 클리어 시간은 14분 31초로 해가지고 마무리 졌습니다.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고티비지에 용호의 권을 많이 하시는 분이 없고요. 굉장히 극소수가 하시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런 게 왜 활성화가 안 되냐면은, 가가지고 랭킹을 하나 등록해서 플레이 스타일을 한번 올려놓으면 그거를 리플레이를 저같이 보고 이제 중국 선수분들도 그걸 보고 연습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취지에서 뭔가 제가 GOTVG 영상을 요즘에 자주 올리니까 이 GOTVG 선수분들한테도 좀 용호의 권 측에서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저도 랭킹을 등록해가지고 올렸습니다. 이게 내가 플레이하는 것만으로 랭킹이 올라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고티비지에다가 이 리플레이 첨부 파일을 넣어가지고 그걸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받아야 이게 리플레이 랭킹으로 등록이 되는 거더라고요. 오늘 좋은 걸 이걸 알게 됐습니다. 템진 speedrun으로 완벽하게 클리어가 잘 되어서 기쁘고요. 두 번은 못하겠네요. 미스터빅에서 이렇게 막히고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제 컨텐츠를 진행을 하지 못하고 오늘은 이것을 시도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과 그리고 액션 게임으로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